아, 뭐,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멀쩡한 내가 왜 이렇게 됐는데 왜 아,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다 내려놓고 싶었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답니다. 기약 없는 몸고생에 마음고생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글씨 쓰는 게 정말 힘들어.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걸 힘을 줘야 되니까 온 몸이, 온 육체가 다 힘을 주게 돼요.
드디어 이름 석자를 완성했는데 왜 서글퍼질까요?
박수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쳐져져. 박수가 어디 있어요? 내 몸이지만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게, 내 의지대로 하고 내 의지대로 안 되는 게 이게 편마비잖아요.
평범한 일상은 남의 얘기입니다. 무엇 하나 당연하게 되는 일이 없거든요.
쉽지 않죠. 까기가 좀, 그러니까는 몸, 몸으로 밀어갖고
손맛 좋다던 것도 다 옛날 얘기. 두부 한 모 자르다가 진이 빠지고 내 뱃속을 채우는 게 이렇게 힘겨울 수 있을까요?
뭐 흘릴까 봐요. 오른쪽으로 샌 그게 있어갖고 혹시라도 옆에 이제 모르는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밥이 안 넘어가요.
아직도 그녀에겐 모든 일이 도전이고 고비입니다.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는 없다는데요. 단단히 채비하고 나왔지만 쌀쌀해진 날씨 탓에 굳어버린 오른쪽 다리.
아이고, 신호, 신호가 바뀌었네. 못 가겠네. 처음에 막 신호 떨어지면은 마음 놓고 걸어가는데 신호 떨어지고 나서 한 몇 초 지나버리면 남들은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뛰어도 가고 하니까. 근데 나는 못 가겠더라고.
횡단보도 앞에서 기다리는 게 일상이 된 지금. 시간 내에 길을 건너가려면 온 집중을 다 해야 한답니다.
남들보다 배는 더 걸리는 이동 시간.
자, 천천히 내려왔다가 쑥!
재활 운동 시간에 늦지 않으려 애를 쓴 건데요.
하세요.
누군가는 쉽게 할 수 있는 동작, 그녀에게는 꽤 힘이 드나 봅니다.
내려갔다가 저희 지금 센터에 오시는 분들 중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뇌혈관 질환으로 오시는 분들이세요. 둘,
소리 없이 진행돼 한순간 삶을 뒤흔드는 게 바로 혈관 질환이라는 거죠.
다섯.
온몸에 뻗어있는 혈관을 통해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문제는 혈관의 노화인데요. 생물학적인 노화 외에 비만, 호르몬의 영향으로 혈관에 이상이 생기는 거죠.
일반적으로 심혈관 질환은 여성보다 남성한테 많이 발생하는데요. 하지만 완경기 이후 여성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유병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여성의 약 구십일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혈관계를 보호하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한 연구에 따르면 완경 전후로 혈중 지질 농도가 크게 증가한다고 하고요. 오십 대 이후 여성 뇌혈관 질환 환자 수가 급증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